오늘 저녁 뭐 먹을지 고민되세요? 딱 3가지 재료면 끝나는 초간단 김치 참치볶음밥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준비물은 정말 간단해요. 잘 익은 맛있는 김치, 고소한 참치 한 캔, 그리고 따끈한 밥 한 공기만 있으면 됩니다. 진짜 이것만 있으면 돼요. 먼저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김치를 넣어서 달달 볶아주세요. 김치가 어느 정도 익어서 맛있는 냄새가 솔솔 올라오면 바로 그때 참치 캔을 따서 기름까지 몽땅 부어주세요. 참치 기름이 들어가야 감칠맛이 폭발하는 거 아시죠? 이제 밥 한 공기를 넣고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신나게 볶아주기만 하면 거의 끝났어요. 여기서 맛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저만의 비밀 팁, 바로 간장 한 스푼입니다. 간장을 팬 가장자리에 둘러서 살짝 태우듯이 넣어주면 불맛이 확 살아나면서 풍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자, 이렇게 완성된 김치 참치볶음밥 좀 보세요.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게 정말 맛있어 보이죠? 오늘 저녁 메뉴 고민 이걸로 해결하세요. 앞으로도 쉽고 맛있는 레시피 계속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